전국에 계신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15년 6월의 첫째 주간 토요경마 6월 6일 토요경마 경마방송 함께하는 김대한 인사드립니다. 자, 6월 6일입니다. 현충일임에도 불구하고 경마를 해야 하는 우리의 현실. 예전에는, 제 기억으로는 예전에는 뭐 현충일이라든지 이런 어떤 좀 묵도해야 되고 조금 경직됐다고 할까요? 조금 조심스러운 말 한마디라도 행동 하나라도 조심스러워야 하는 국가적인 행사가 있는 날은 경마를 시행하지 않았다라는 그런 부분을 알고 있는데, 한동안 그랬죠. 저도 이제 나이 50이 넘었지만 예전에는 유일하게 유흥업소가 쉬는 날이 6월 6일 현충일이었어요. 그 정도로 국민 전체가 나름 뭐 얼만큼 애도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표면적인 애도의 분위기를 보여줬던 날이 6월 6일 현충일이었는데, 우리는 경마를 해야 합니다. 소리를 질러야 되고 또한 희노애락을 경험해야 되는 그런 6월의 첫째 주 토요경마이다. 하지만 주어진 조건 굳이 해야 한다라면 토요경마도 승리해야 되지 않겠느냐. 전반적으로 내용 자체가 기본 마필들 간의 편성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인기 마필로 부각되면서 우열이 드러날 수도 있지만 의외의 기습적인 복병권 마필들이 선전할 수 있는 레이스가 상당히 많죠. 자, 토요경마는 서울 과천에서 12개의 레이스 10시 50분에 출발해서 6시 마무리하고요. 제주가 4개, 1, 3, 4, 5, 16개의 경주가 치러지는 바로 박진감 넘치는 하루가 되겠다. 자, 어쨌든 적중 여부를 떠나서 자신있게 들어가는 것은 대한이의 장점이잖아요. 자신있고 또 자신있게 공략하는 1경주 승리를 향해 지난주 자 특급 승부주간의 상승세, 최근 한 3, 4주간의 상승세죠. 꾸준함. 그 전에도 상승세 있었지만 눈에 보일 수 있는, 그래도 내세울 수 있는 상승세, 3, 4주간의 상승세를 이어가보는 토요경마 1경주 힘차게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산 6등급 1200m 별정 3세 이하 미승리마 레이스가 되겠고요. 자, 12두에 꽉 찬 레이스. 자, 요번 경주는 기본적으로 뭐 안쪽에 1번마 10번, 외곽에 10번마 불꽃앙자 1번 10번, 요 두 마필이 상당히 팔리는 가운데 데뷔전 치르는 뭐 5번 데뷔전을 치렀죠. 뭐 6번 7번 요런 마필들. 자, 저는 1번마 영천수가 직전 경주 조금 후미권으로 쳐졌다가 올라오는 모습. 석봉이가 연속적으로 기승을 했는데 이제 상혁이가 갑니다. 좀 더 강한 의지를 보여줄 수 있겠죠.
자, 상혁이 어쨌든 간에 200승대의 기수잖아요. 자, 100승도 채 못 세운 김석봉 안장과 비교한다면 본인도 자존심이 상할 거고, 이렇게 착순권에 되는 마필 요런 편성에 또 상혁이 못 오면 이것도 영화 아니겠습니까? 충분히 능력을 보여줄 수 있는 기본적인 순발력도 갖추고 있다라면 직전은 근성을 보강했다, 탄력을 보강했다, 이런 쪽에 결론을 내려볼 수 있는 복귀를 했기 때문에, 자, 이번 경주는 1번마 영천수 강하게 강하게 밀어붙일 수 있는 레이스, 이번 충마로 공략하는 관심 마필이다라는 말씀드리겠고, 자, 10번마 불꽃왕자가 직전 경주는 대한이가 복병권으로 세웠는데 이제는 인기 1, 2위권으로 팔려요. 뭐 무시할 수 없는 레이스가 되겠고, 현장 뭐 7번마 킹라이트라든지 뭐 5번, 그리고 데뷔전 치는 6번, 여러 마필들의 현장 상태에서 체크해보면서 1경주는 큰 배당은 아닐 듯 싶습니다. 기본 마필 편성이지만 인기도가 분산만 된다라면 통통한 배당성에서 마무리될 수 있는 레이스. 자, 1경주 마무리하겠고요. 2경주 들어갑니다. 국내산 6등급 1400m 별정 3세 이상. 자, 레이팅 경주 아닙니다. 별정 경주입니다. 미승리마 경주. 자, 역시 12조가 나온 가운데 여기서는 재밌는 복병권 한번 보고 싶어요. 인기 1, 2위권이 9번마 스피드 캠프, 11번마 초원의 바람이에요. 다 외곽입니다. 1400m입니다. 조건을 잘 못 풀어가면 두 마필 다 자빠이가 될 수 있어요. 자, 여기서 복병권은 5번마 프로사스입니다. 제가 직전 경주 500승을 앞두고 있는 김옥성 기수를 계속 노리면서 요거는 조금만 빨리 붙여준다라면 직선 탄력이 워낙 좋은 마필인 만큼 된다. 21전째예요. 소위 21전 동안 빵발입니다. 자, 언젠가는 한번 터뜨릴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물론 터뜨리기 전에 폐사할 수도 있어요. 퇴사할 수도 있는데, 자, 45조 김승민 마방에서 10번마 같이 나옵니다. 저는 이 5번마 프로사스가 대한이가 정도경이는 뭐 올대가리를 갖고 나와도 충말은 안 세워요. 웬만해서 1년에 한두 번. 근데 요건 한번 복병권으로 어쨌든 간에 현장 상태를 보자고요. 그리고 직전 경주는 복병권이었는데 이제 인기몰이를 할 수 있는 7번마 터치 리비어가 뭐 아시다시피 리비어의 자마입니다. 샥수가 있는 모습에 이제 12전 동안 한 번에 3착을 했는데 직전 분명한 가능성을 보였죠. 3전 전 때 가능성 보였다가 인기 조금 모으고 또 바닥치고 직전 경주 가능성. 요걸 한번 노려봐야 될, 그나마 인기 마필 중에선 노려봐야 될 배당 마필. 자, 9번 스피드 캠프 옥성이 5번에서 9번으로 갔어요. 물론 직전에 옥성이가 탔습니다. 무시할 수 없고요. 11번마 초원의 바람도 지현철 마주가 1번과 동반 출주하더라면 무시할 수 없지만 이건 현장 상태를 좀 꼼꼼하게 체크해보자. 이경주, 요건 배당의 가능성이 분명히 있다는 걸 한번 염두에 두시면서 마무리하는 이경주입니다.
자, 토요경마 서울가창 3경주입니다. 이제 제주경마 1경주를 앞두고 초반부를 마무리할 텐데요. 현장 승부가 가능한 레이스라고 판단을 합니다. 국내산 6등급 1000m 최단거리 별정 3세 미승리마 레이스 1, 2, 3경주가 이제 별정 레이팅이 아닌 별정 경주로 갑니다. 자, 미승리마 레이스로 어차피 뭐 능력이 들어가지 않는 기본 마필과 신의 마필 간의 접전인데, 요번 경주 대현이가 왜 이거를 배당을 노리고자 하느냐, 승부를 하느냐. 지금 1번마 오전을 치르면서 이제 직전 3착에 선전을 했던 레페르티티, 자, 그리고 외곽 쪽에 5번마 드리모스, 요런 게 팔립니다. 근데 자, 1번마는 솔직히 좀 불안해요. 자, 이 마필은 그렇게 센 마필이 아니에요. 물론 1000m 선행 나오면 버텨줄 수 있고 찬호이기도 합니다만은 5번마 드리모스는 직전 데뷔전에서 분명한 잠재력과 가능성을 보였어요. 하지만 대한인은 이번 경주 노리는 마필은 오히려 실전을 거듭할수록 가능성 보였는데 직전 경주 아쉬움을 남겼던 마필이죠. 8번마 행운누리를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자, 이 8번마 행운누리, 자, 디딤이의 자마죠. 직전 경주 이후 자, 다소 아쉬운 모습을 보였는데, 자, 중수골 골막염. 하지만 저는 이런 마필들, 3세, 4세 마필들, 3세부터 4세 초반까지는 한참 자라나는 성장통이라고 봐요. 파행, 골막염 정도, 지나칠 정도만 이라면 충분히 감내해질 수 있는 질병이다. 자, 그렇다면 8번마를 노려야겠고, 거기에 5번마, 뭐 무난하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러한 만큼 무리수의 마필보다는 그래도 그간에 관심을 더 갖던 마필이 8번마 행운누리다. 요거는 한번 관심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현장에서 한번 강하게 배당을 노려보는 레이스라는 말씀을 드리는 가운데 제주교체 1경주에 들어갑니다. 800m 제주마 3세 마력 레이스입니다. 10대 편성의 18조 박병진 마방에서 나오는데, 자, 상당히 뭐 혼전 양상으로 보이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우열이 드러나지 않느냐. 최근 인기 모으고 있는 4번, 5번, 6번이 직전 경주 다 일반 자체 경주에서 뛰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이제 선행이 굳이 아니어도 따라가는 전개의 능력 보여준 6번마 한백장군이 여기서는 뭐 싹수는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뭐 직전 경주 비록 조금 아쉬운 착승권에 그쳤지만 출전 주기도 정상으로 돌아왔고요. 기본 사이즈가 되는 마필인 만큼 뭐 안덕수 기수가 직전에 아쉬움을 만회하기라도 위해서 자, 1kg 감량 충분히 해볼 수 있는 레이스죠. 그리고 뭐 5번마 시대의 영웅, 뭐 8번마 지상낙원 이런 마필들, 뭐 4번 1급수 어느 정도 인기마 안에서의 마무리가 될 수 있는 레이스가 제주 1경주다. 큰 무리 없이 조금 재밌게 즐기는 1경주가 되기를 기원드리겠고요. 자, 6월 6일 토요경마 제4경주입니다. 혼합 4등급 1000m 핸디캡 연령 오픈. 이제부터 rating 시스템으로 가죠.
자, 이번 경주는 대한이가 한번 강하게 밀어붙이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인기도는 3번마 올킬이 직전 데뷔전 이후 가능성 보였고, 4번마 일진하랑의 최근 연투, 요런 마필들이다 보니까 상당히 인기를 모을 텐데, 대한이는 여기서 그냥 뭐 10배 미만짜리의 배당은 좀 만족하지 못할 레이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대한이가 요거 직전에도 노렸고 그전에도 노렸는데 성적은 거두지 못했어요. 근데 분명히 변화된 걸음을 보였던 마필. 자, 중간 게이트에 꽉 박혀 있습니다. 중간이 뭐 한두 마필이 되죠. 12마필 중에 중간 게이트면 뭐 한 4, 5마리 되잖아요. 한번 골라보세요. 자, 말씀드린 대로 3번, 4번 이런 마필들이 제 충마가 아니기 때문에 요번 경주 한번 노려보자. 경우에 따라서는 요거는 뭐 그렇게 인기를 모을 마필이 아니다라면 제 인기도상으로는 무조건 5위권 바뀝니다. 자, 그렇다면 요건 뭐 무조건 때리고 들어갈 수 있는 레이스. 4경주는 경우에 따라서는 한 뭐 3, 4, 50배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레이스라는 판단을 내리는 가운데, 자, 이번 4경주 초반부를 지나서 중반부로 들어가는 시점 터닝 포인트를 만들어 보겠다. 자, 4경주 강력한 특급 중배당 꿀배당 추천 마건으로 현장에서 함께 하겠습니다. 자, 토요경마 제주교차 3경주입니다. 한라마 3등급 1000m 전형적인 인기마 혼전 양상이죠. 자, 뭐 8번마 금강 최근 경주 꾸준합니다. 3착 3착 2착 1착 선행 선입 선취 다 되죠. 직전 경주도 후차권 1순위로 세웠는데 대가리를 칩니다. 능력이 있었던 마필이죠. 자, 충분히 기대치를 보여줄 수 있는 마필이고, 이정 기수가 다시 한번 이번엔 조금 더 빠르게 붙을 수 있는 레이스다 라는 판단을 내리기 때문에 직전에 후차권 1순위였지만 이번에는 머리급으로 가야 될 레이스 인정하셔야 된다라는 말씀 드리는 가운데, 자, 인기마 접전입니다. 그 중에 8번마 금강은 믿고 들어가자. 자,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겠고, 자, 이제 제주는 뭐 승부 경주가 아닌 이상은 길게 말씀드릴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깔끔하게 마무리하고 5경주에 들어갑니다. 국내산 5등급 1200 핸디캡 레이스 최하위권 레이팅입니다. 45조 김승근 마방에서 동반 출주하는데, 자, 이번 경주는 8번마 금수봉을 노립니다. 뭐 안쪽에 2번마 보자르도 저는 직전에 후차권으로 노렸고 전전 경주에서는 대가리로 노렸는데, 직전 걸음 글쎄요, 뭐 터프러너, 최대 걸작품 이런 마필들한테 여유있게 이겼습니다만은 요번에는 그 전개를 풀어갈 수 있느냐가 관건이기 때문에 요것도 안 보진 않아요. 하지만 저는 8번마 금수봉을 더 자신있게 보고 싶다. 자신있게 보고 싶다. 자, 초로의 의지.
자, 이제 또 이번 주에 이슈가 될 수 있는 기수는 김철호 기수예요. 군대 제대하고 최근 가파르다기보다는 꾸준한 상승세 99승을 거두고 있습니다. 이제 대망의 100승을 앞두고 이번 주 충분히 100승을 거머쥘 수 있는 김철호 안장인 만큼 8번마 금수봉에서 이왕이면 잡아채기를 기대합니다. 자, 금수봉 선취 가능한 마필, 물론 선행강공을 펼칠 텐데 충분히 능력 보여줄 마필인 만큼 8번마 금수봉의 기대치를 높이 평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주교차 토요경마 세 번째 경주죠. 4경주 현장 방송입니다. 4세 이상, 제주마 4세 이상 핸디캡 오픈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 자, 거의 다 뛰어봤던 마필들이죠. 자, 황제대부 심우상, 한라명성, 그리고 황해명산, 자, 달오름, 뭐 아랑조와 극찬사, 요런 마필들, 그리고 백록장원, 뭐 영상신호, 거의 다 대부분 이 또래 요 사이즈에서는 거의 다 만나죠. 자, 이번 경주는요, 분명히 직전과 같은 결과는 또 안 나올 겁니다. 직전 경주는 황해명산, 자, 요번에 5번에 포진되어 있죠. 자, 그리고 1번마 황제대부, 요게 1, 2착을 나눠 가지면서 국승식 10배가 넘었습니다. 절대 요번엔 그런 결과 안 나옵니다. 요번에는 직전에도 같이 했던 우리 식구들은 아실 겁니다. 또 한번 999를 노려보겠습니다. 한번 똑같은 편성으로 나온다면 갈 때까지 한번 가보자고요. 자, 그래서 이번 4경주 직전에 아쉬움을 만회하기 위해서라도 다시 한번 승부 경주로 갑니다. 또 갑니다. 자, 더욱더 좋아진 레이스 4경주, 제주에선 유일한 메인 승부입니다. 6경주로 갑니다. 6월 6일 6경주 666입니다. 뭐 어떤 종교에서는 666이 뭐 악마의 숫자라고 하는데 어떤 데서는 또 999가 그렇다고 하고요. 저는 뭐 관심은 그렇게 없습니다만 어차피 6이 3개가 겹치는 레이스. 국내산 5등급 1400m 핸디캡 연령 오픈 14두가 꽉 채운 가운데, 자, 이번 경주는 뭐 4번마 킹크래켓이 6주 만에 나오는데요. 자, 주행 지정검사를 받고 나옵니다. 하지만 뭐 능검시, 재지정검시 뭐 여유가 있어요. 여유 있고, 야, 능력 마필이라는 걸 보여주고 있네요. 그런 만큼 4번마 킹크리켓 강력한 축마지만 혼전 중에 후착은 난전이다. 후착권은 굉장한 난전입니다. 요거는 4번은 인정을 어느 정도 하는 가운데 후착권 난전인데 충분히 메리트 있는 마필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런 만큼 일단 4번만을 좀 강조하면서 마무리 짓는 그런 레이스로 현장 후차권 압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주교차 5경주에 들어갑니다. 인기마 혼전 레이스죠. 한라마 1등급 핸디캡 1700m. 중거리급이라고 하기에는 뭐 제주에서는 좀 그렇죠. 중장거리급으로 봐야겠네요. 이태용 마방, 강영진 마방에서 나오는 가운데 재번 경주 현장 승부를 한번 좀 치고 싶은 그런 레이스인데, 4번마 보물단지가 강영진 마방에서 7번가 나오면서 7번도 어느 정도 팔리지만 4번이 압도적인 인기일 거예요. 근데 태안이가 보는 마필은요, 9번마 반향입니다. 안덕수 기수입니다. 3kg 감량. 자, 이제 400승을 향해 가고 있는 안덕수 안장인데 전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라고 봤어요. 직전 비록 아쉬움을 남기면서 반마신차 3착을 했지만 전개의 이점, 무빙의 이점을 살려줄 수 있는 마필. 자, 거리 늘어난 만큼 다시 한번 강공 승부가 예견되는 레이스를 만났다. 자, 4번마 무시할 수는 없지만 썩마하면 안 된다. 저는 9번마를 모험일 수 있지만 9번마를 걸고 한번 공략해보겠다. 현장에서 축마를 바꿀 수 있습니다. 하지만 9번은 중심에 들어가 있다. 마무리하면서 5경주 현장 승부처로 가면서 토요경마 6월의 첫째 주간에 제주경마는 마무리됐습니다. 자, 서울과천 이제 7경주에 갑니다. 국내산 4등급 1400 핸디캡 연령 오픈, 다소 단출한 9대 편성. 자, 45조 김승근 마방에서 나오는데요. 어느 정도는 인기 마필들의 사이즈가 된다. 뭐 기존의 현금 마필보다 승분한 마필들이 인기를 모을 텐데, 자, 5번마 주얼리 파티, 7번마 수성 리더, 두 마필 다 연투 이어서 승분전인데 자신 있겠느냐. 이게 그래서 레이팅이 좋게 작용할 수도 있고 악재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감량을 받잖아요. 1.5kg. 능력대로만 뛴다면 주얼리 파티, 수성 리더, 선두권 나가고 따라가고 땡땡땡 뒤도 있는 마필인 만큼 충분하다. 자, 문제는 이제 1번마 빛나는 새벽. 요게 이제 최근 꾸준함만 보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막판 한 발이 아쉽다라는 거죠. 요거 거리도 늘어난 만큼 관심을 좀 두고, 4번마는 현장 상태를 체크해야 되는 가운데 5번, 7번, 5번, 7번 요거를 좀 재밌게 보는 전형적인 인기마 편성이다 라는 말씀드리면서 7경주 마무리합니다. 자, 8경주 갑니다. 이제 후반부로 가는데 8, 9, 10, 11, 12 5개 남았습니다. 근데 대한이는 3경주 한 장 승부, 4경주 한 경주밖에 안 했어요. 승부를. 근데 이제부터 들어갑니다. 8경주 그리고 마지막 12경주는 현장 승부, 그리고 마지막 매조지지 승부죠. 그리고 9경주, 11경주는 특급 승부로 갑니다. 국내산 4등급 1200m 핸디캡 연령 오픈 10번이 외곽 신청한 가운데, 자, 10번만 비지어로가 아주 깜짝 놀랐을 겁니다. 그렇게 직선에서 무너지나? 자, 축마를 세웠고 후착으로 때렸던 골드홀릭이 대가리를 치면서 20배 중반에 중배당이 희생양이 됐던 10번마 위지히어로. 아직까지는 중거리가 무리인가요?
비카라는 마필이 그런 마필은 아니죠. 자, 10번마 위지히어로 단거리로 내려왔습니다. 최단거리는 아니지만 단거리로 내려왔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경주 의지 보여줄 수 있겠다고 저는 판단을 합니다. 그러한 만큼 10번마 위지히어로의 강력한 또한 선행력 이후에 버티는 모습 가능하겠고요. 문제는 얘가 제가 왜 이 경주에서 현장 승부로 갔냐. 7번마 야오션샤인을 한번 검증을 거쳐봤으면 좋겠어요. 물론 선의권 빨리 붙으면 옵니다. 하지만 이게 이 편성에서 그렇게 빨리 붙을 수가 있겠느냐. 쉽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배당으로 뚫릴 이 두 마필, 한 마필은 무너질 수 있다. 그런 쪽에서 이번 경주 10번마 위즈호로는 축마로 세워놓고 가는 거. 아마 쌍까지 노려볼 수 있는 레이스. 8경주 현장 승부로 가겠습니다. 자, 9경주입니다. 핸디캡 연령 오픈 혼합 3등급 1400입니다. 메인 승부입니다. 특급 승부입니다. 그 이유는 한 가지만 드릴게요. 자, 인기 마필이 어떤 마필일까요? 2번마 스토리텔링, 7번마 완승불패, 8번마 블랙트레인입니다. 인기 1, 2, 3위 마필이에요. 순서는 가리지 않았어요. 근데 아래서부터 했어요. 2, 7, 8. 한 마필도 인정하고 싶진 않아요. 잘해야 후차권입니다. 잘해야 후차권. 대한이가 노리는 마필은 여기 따로 있습니다. 정말로 노력해서 분석한, 관리했던 마필. 이경주가 구경주다. 그 경주가 구경주다. 대한이의 오늘 사활을 건 승부경주. 구경주입니다. 구경주입니다. 자, 요번 경주 적어도 20배 이상은 잡아먹어야죠. 8번 블랙트레인. 직전 경주 올라왔어요. 거리 늘어났다고 또 되나요? 쉽지 않아요. 저 형철이 싫어하지 않아요. 좋아하지만 이거는 이 편성에서 또 안 될 가능성이 높다. 강력한 승부마권 구경주에 여러분께 안내해드리겠습니다. 10경주에 들어갑니다. 자, 출주 수가 적죠. 8두의 편성, 국내산 3등급 1800m 핸디캡 연령 오픈, 레이팅 60에서 80 사이의 마필들이죠. 8번이 외곽 신청한 가운데 41조 신상형 마방에서 두 마필이 나오는데, 일단 2번은 저는 뭐 최근 배태곤 마주의 마필들이 싹 저는 마음에 안 들어요. 완전히 이상하게 야리초성으로 바뀌고 마필도 근성이 많이 부족한 모습. 옛날에 이제 금자 돌린 금순이라든지 이런 마필들의 모습이 안 나온다. 데자뷰가 안 된다라는 쪽에 5번마 통일함상이 직전 경주 천년의 기적과 더불어서 짝을 이뤘습니다. 다른 거 보지 말자. 딱 한 방만 보자. 자, 6.3배짜리 쌍복 때려잡아드렸던 기억. 5월 10일 날 경주였죠. 4주 만에 나옵니다. 자, 전형적인 추입형 마필인데 1800으로 갑니다. 물론 도전 의사가 어떻게 보여줄지 모르겠지만 이 마필 충분한 기대치를 보여줄 수 있는 마필이라는 쪽에 저는 가능성을 둡니다.
자, 거리 되잖아요. 1800도 뛰었잖아요. 이제는 이 편성에서는 충분히 무빙 딸려 춘식이하고 한번 맞춰봤잖아요. 노력한 만큼 되는 5번마 통일의 함성. 직전에 의해서 다시 한번 기쁨을 안겨줄 수 있는 마필이 5번마 통일의 함성이다. 자, 10경주의 중심마입니다. 자, 그리고 11경주 갑니다. 호남 2등급 1800 핸디캡 연령 오픈 13두가 꽉 채웠는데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편성에서는 대한이의 관리 마필이 3마필이 나와요. 그런데 이걸 3복으로 갈 수 없잖아요. 자, 하지만 이제는 999 마권으로 변모한 마필들이 아니고 어느 정도 중위권 인기를 모을 마필들이 나옵니다. 최근에 아쉬움이 있었지만 이번엔 기필코 들어갑니다. 기필코 들어갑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실질적인 마지막 승부처예요. 특급으로선 마지막 승부처예요. 11경주. 1800에 최적화되어 있는 마필이 이번 경주 강력한 승부마권. 직전에 피를 토하는 아쉬움을 만회할 수 있는 레이스. 자, 적인 기수가 올라간 레이스 11경주입니다. 강력한 승부마권 함께해 주시길 기원드리면서 같이 하면 기쁨을 누릴 거라고 희노애락 중에 희열을 느끼게 할 수 있는, 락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승부경주 11경주였습니다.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자, 6월 6일 토요경마 마지막 12경주입니다. 호남 2등급 1400 핸디캡 연령 오픈 11번이 외곽 신청한 가운데, 자, 4번마 계속 질풍을 인정하는 가운데 후차권 때리는 레이스 현장 승부인데요. 11번마 가문의 축제가 외곽 신청하고 직전에 선두권 나섰죠. 자, 직전에 인기 마필이었지만 저는 안 봤습니다. 상관마마를 받고 저배당으로 끝났어요. 근데 안 봤습니다. 대가리 쳤습니다. 0.5 올라갑니다. 나쁜 변수는 없어요. 하지만 저는 이번에는 선행도 안 되지만 전개도 없다. 11번마를 잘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물론 현장 상태와 좀 더 분석 이후에 말씀드리겠지만 약하게 보기 때문에 이번에 현장 승부다. 그 현장 승부는 6주면 적정주기예요. 4번마 계속 질풍. 직전 경주 후차권 1순위였지만 이번엔 머리로 가자고. 그래서 이번 경주는 꿀배당 중배당을 노린 데 있어. 11번만 작발시키면 이거는 사놓고 무조건 꿀배당이에요. 자, 12경주 6월 6일에 현충일에 12경주를 이렇게 마무리하겠고요. 우리 이왕이면 현충일날 제대로 한 거라 해서 마음속으로도 빌고요. 자, 이왕 지나가는 길이 있다면 자, 현충원이라도 바라보면서 자, 나라를 지킨 순국선열에 대해서 한번 애도 한번 하자고요. 기분 좋게 애도 한번 하자고요. 6월 6일 토요경마 이상 경마방송 긴 시간 애청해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면서 토요경마의 대승을 기원하는 대한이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